세계가 묻고 있습니다. 왜 한국만이 미국의 고강도 압박 속에서 기회를 만들어냈는가라고 말이죠. 한 일본 교수는 방송 도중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가 자랑했던 오백억 달러 협상이 한국의 협상 자료 앞에서 얼마나 무의미해졌는지를 체감한 순간이었죠. 지금 일본이 절대 말하고 싶지 않았던 그날의 진실을 들려드립니다.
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제 본격 시작해볼게요.
저는 일본 명문 게이오 대학에서 삼십 년간 경제학을 가르쳐온 하야시 사토루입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의 외교경제 정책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며 수많은 국제협상의 현장을 지켜봐 왔죠. 특히 미일 동맹의 경제적 가치를 누구보다 확신하며 일본의 외교적 우위를 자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확신이 얼마나 근거 없는 오만이었는지 깨닫게 되네요. 트럼프 대통령의 고율 관세 정책이 발표되던 그날, 저는 회의실에서 동료들과 함께 대응 전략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십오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에 모두가 경악했지만 곧 우리의 저력을 믿기로 했죠. 일본 외무성은 즉각 고위급 외교단을 구성했고 저 역시 경제자문단의 일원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준비한 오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 패키지는 정말 야심찬 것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국 측과의 마라톤 협상 끝에 관세율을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데 성공했을 때 저는 진심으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이보다 못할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협상이 마무리된 후 기자회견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수십 개의 마이크가 저를 향해 있었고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져 나왔죠. 한 기자가 물었더군요. 한국의 대응은 어떻게 예상하시냐고 말이죠. 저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우리처럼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을 할 능력이 없다고 말입니다. 그들은 항상 뒤늦게 움직이고 결국 미국의 요구에 굴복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덧붙였죠. 제 발언은 다음날 일본 주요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제 영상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일부 일본 네티즌들은 제 발언에 통쾌해하며 댓글을 달았고 저는 그것이 당연한 반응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날 밤 제 연구실 컴퓨터에 도착한 한 통의 메시지가 제 확신에 작은 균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지도했던 한국인 유학생으로부터 온 것이었는데 그 내용이 예상외로 담담하면서도 날카로웠거든요. 카카오톡 메시지는 짧았지만 그 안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자는 제 인터뷰를 봤다며 한국의 상황을 알려주고 싶다고 했죠. 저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그가 보낸 다음 메시지를 보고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고위급 대응단을 구성했고 산업부와 외교부 그리고 주요 재계 인사들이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죠. 그들이 아무리 서둘러도 결과는 뻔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제자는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왔고 그 내용들은 점점 더 구체적이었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이 정부와 함께 통합적인 전략을 짜고 있다는 부분은 솔직히 놀라웠죠. 그날 밤 늦게까지 외신을 검색하다가 한국 산업협력 패키지라는 표현을 처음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제 발언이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처음으로 불편한 감정이 제 가슴 한구석에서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일본 외무성에서 열린 비공개 회의는 예상과 달리 무거운 분위기였습니다. 한 젊은 외교관이 브리핑을 시작했는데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더군요. 그는 한국 측의 움직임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정교하다고 보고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부터 무역대표부, 그리고 삼성과 현대 같은 대기업 씨이오들까지 총출동했다는 겁니다. 회의실에 모인 사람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가는 게 느껴졌죠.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보다 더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다고 말이죠. 저는 그 순간 처음으로 침묵했습니다. 반박할 말이 떠오르지 않았거든요. 회의가 끝난 후 복도에서 마주친 동료가 제게 속삭였죠. 하야시 교수의 인터뷰가 시기상조였던 것 같다고 말입니다. 그날 저녁 일본 언론들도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 오만한 인터뷰를 인용하며 일본 외교의 자만심을 지적하는 칼럼들이 하나둘 올라오더군요. 제자와의 다음 만남은 도쿄의 한 조용한 찻집에서 이뤄졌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펴고 여러 자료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한국이 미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보여준 일관된 원칙, 그리고 법적 테두리 안에서의 철저한 대응 전략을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갖고 있던 무기력한 한국이라는 이미지가 조금씩 흔들리는 걸 느꼈죠. 특히 한국이 단순히 돈으로 해결하려는 게 아니라 기술 이전과 공급망 재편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물었죠. 그런 전략이 정말 미국에게 먹힐 것 같냐고 말입니다. 제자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이미 미국 측에서 일부 조건을 완화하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씨엔엔 웹사이트를 뒤지기 시작했고 마침내 한 기사를 발견했습니다. 제목이 충격적이었죠. 한국의 협상 전략이 일본보다 효과적이라는 내용이었으니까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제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공영방송의 시사 프로그램 출연은 제게 또 다른 시험대였습니다. 진행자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죠. 여전히 한국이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시냐고 말입니다. 스튜디오의 조명이 유난히 뜨겁게 느껴졌고 카메라 렌즈가 제 표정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는 듯 보였죠. 저는 몇 초간 침묵한 후에야 입을 열었습니다. 상황이 제 예상과는 다르게 전개되고 있다고 인정했죠. 옆에 앉은 다른 패널리스트가 구체적인 정보를 추가했습니다. 한국이 미국에 제시한 경제와 안보를 결합한 패키지가 상당히 매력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더군요.
방송이 끝난 후 분장실에서 만난 피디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교수님의 입장 변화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줬다고 말이죠. 그날 밤 일본 경제학자 커뮤니티는 제 발언을 두고 격렬한 토론을 벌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제가 너무 빨리 입장을 바꿨다고 비판했고 다른 이들은 현실을 인정하는 용기를 보였다고 평가했죠. 그리고 제자가 보낸 링크 하나가 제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는데 그것은 제 과거 논문을 비판한 젊은 학자의 기고문이었습니다. 백악관에서 찍힌 한 장의 사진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한국 대표단이 미국 고위 관료들과 악수하는 모습이었는데 그 구성이 놀라웠죠. 정부 관료들뿐만 아니라 한화, 삼성, 현대자동차의 수장들이 함께 있었고 그들의 표정에는 자신감이 넘쳐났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죠. 이것이 단순한 외교 협상이 아니라 국가 차원의 총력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협상 내용이었는데 일본이 거의 일방적으로 미국의 요구를 수용한 것과 달리 한국은 기술 공유와 공급망 재편이라는 미래 지향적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도쿄대학의 한 후배 교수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씁쓸하게 말했죠. 우리는 협상은 했지만 비전은 없었다고 말입니다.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우리가 단기적 이익에만 급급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저는 그날 밤 연구실로 돌아와 한국의 협상 전략을 처음부터 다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미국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것을 자신들의 강점과 연결시킨 것이었죠. 제자가 보내온 한국 협상단의 내부 자료는 제게 큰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거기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죠. 우리는 분단의 아픔과 전쟁의 상처를 견뎌낸 나라이며 협상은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말입니다. 그 한 줄의 문장이 제 머릿속을 온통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학술적 이론이 아니라 절박한 현실에서 나온 전략이었고 책상 위의 계산이 아니라 역사의 교훈에서 배운 지혜였죠. 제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교수님은 너무 오랫동안 이론의 틀에 갇혀 계셨다고 말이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 분석이 한국에 대한 선입견과 감정적 우월감 위에 세워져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의 눈빛은 더 이상 제 제자가 아니라 한 명의 전략가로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저는 처음으로 그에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내가 옳을지도 모르겠다고 인정했죠. 그것은 단순히 제자에 대한 인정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첫 번째 경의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국제 정세를 바라보기 시작했죠. 뉴욕타임스의 헤드라인은 단순했지만 강렬했습니다. 트럼프의 협상 테이블에서 가장 준비된 나라는 한국이라는 제목이었죠. 기사를 읽어보니 한국의 대응이 얼마나 치밀하고 전략적이었는지 상세히 분석되어 있었습니다. 곧이어 일본 언론들도 비슷한 논조의 기사를 쏟아내기 시작했고 한국에 뒤처진 일본 외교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더군요.
저는 하루 종일 관련 기사들을 스크랩하며 읽었는데 읽을수록 제 과거 발언이 부끄러워졌습니다. 특히 도쿄티비의 한 정치 평론가가 제 인터뷰를 직접 거론하며 오만한 낙관주의의 전형이라고 비판했을 때는 정말 얼굴이 화끈거렸죠. 저는 삼십 년 동안 쌓아온 학자로서의 명성이 흔들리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죠. 한국은 성공했고 우리는 뒤처졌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제자가 마지막으로 전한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한국은 상대보다 강하지 않을 수 있지만 항상 더 많이 준비한다고 했죠. 그 말이 한국이라는 나라의 본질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일본 외교학회 연례 세미나에서 제가 맡은 강연 주제는 동맹의 본질과 국익이었습니다. 강단에 서서 청중들을 바라보니 그들의 눈빛에서 기대와 의구심이 동시에 느껴졌죠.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고 최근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예로 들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한 젊은 연구원이 손을 들고 질문했더군요. 왜 일본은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도 협상에서 주도권을 잡지 못하느냐고 말입니다. 저는 잠시 침묵한 후 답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철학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한국은 국방과 외교, 그리고 산업을 하나로 묶는 통합적 생존 전략을 갖고 있었지만 우리는 그저 당장의 실리만을 쫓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청중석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들렸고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강연을 마치고 강단을 내려오며 저는 스스로에게 중얼거렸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배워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이제야 알게 되었다고 말이죠. 그날의 강연은 제 학문적 인생에서 가장 정직한 고백이었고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선언이었습니다. 나는 혼자 연구실에 앉아 한국의 모든 자료를 다시 검토했다. 외교 전문지, 기업 프레젠테이션, 국회 보고서까지 빠짐없이 살펴봤죠. 놀랍게도 그들의 모든 움직임은 하나의 큰 그림 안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체계적이면서도 유연했고 원칙적이면서도 실용적이었죠. 반면 일본은 너무 오랫동안 미일 동맹이라는 안전망에만 기대어 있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학자로서 후회보다는 새로운 깨달음을 선택하기로 했죠. 빈 화면을 마주하고 새로운 논문의 제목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전략적 협상 능력, 생존에서 주도권으로 향하는 여정이라고 말이죠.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나는 한국을 과소평가했지만 이제는 그들로부터 배우고 있다고 적었죠. 그것은 단순한 학술 논문이 아니라 한 학자의 진솔한 반성문이자 한국에 대한 존경의 표현이었습니다. 밤새 글을 쓰면서 저는 진정한 학문이란 자신의 오류를 인정하고 배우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죠. 아시아 국제경제포럼의 폐막식 메인홀에는 각국의 경제 전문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사회자가 저를 소개했고 저는 천천히 연단으로 걸어갔죠. 마이크 앞에 서서 청중들을 둘러보니 한국 대표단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말을 시작했죠.
일본의 경제학자로서 한국을 경시했던 과거를 진심으로 반성한다고 말입니다. 회의장은 순간 조용해졌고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었죠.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압력에 굴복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논리와 전략으로 세계를 설득했다고 설명했죠. 그들의 협상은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는 과정이었고 우리는 그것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고 가장 크게 박수를 치는 사람은 제 제자였죠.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연구 일지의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내가 몰랐던 가장 훌륭한 교과서였다고 썼죠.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한 노학자의 늦은 깨달음이자 진정한 배움의 시작이었으니까요.